소감은?
애 낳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몇 시간은 힘들었다.
우리가 힘든 시간에 낳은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응. 그러게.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기운이 좀 딸렸긴 하지.
응.
근데 기본적으로 회음부가 너무 아프고.
응.
오, 샐러드 좋아.
슴슴하게 먹는 밥이야.
<laughs> 진짜 다 먹었다. 와. 아, 좀 자고 일어나서 사인 2개 간식 먹어요. 맛있네요. 회음부가 너무 아파요. <laughs> 이제 정신이 좀 든다.
세상 모든 엄마는 정말 위대합니다.
애를 낳지만 배가 아직 있다. 배가 없어지는 게 아니다. 이제 수액 다 맞아서 수액 빼고
스웩.
햇살이 보러 다녀올 거예요. 그냥 가기만 하면 되나? 미리 전화 안 해.
가기만 하면 돼.
아, 오케이. 병원 되게 깔끔하고 좋다. 처음 나와봐. 엄마, 우리 햇살이 어딨어? 저기 쟤 아니야? 어디 있는 애일까? 쟤 맞지? 나 멀리서도 알아봤어. 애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햇살아.
너무 이쁘다.
어휴, 나 왜 눈물이 나는 거지, 이거. <laughs> 되게 이상하네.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저녁입니다. <laughs> 맛있어?
응.
아, 저녁도 순삭. 장난 아닌데? 햇살이 보고 왔는데
미치겠다.
햇살이가 너무 예뻐요.
미친 엄마 아빠 되겠다. 우리 엄마 아들, 우리 딸이 최고인 엄마 아빠 되고 미치겠다.
벌써 팔불출인지 모르겠는데 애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야.
어떡하지? 우리 벌써부터 눈에 콩깍지가 가득하다.
조심해야겠다. 난 방금 아무도 안 보이기 시작했어.
남의 애가 이제 안 이뻐 보여. 뭐지? 진통제?
진통주사.
진통주사 맞으니까 진짜 살 것 같아요. 애한테 영양도 없고 그리고 소염 작용도 있다고 하니 안 맞을 이유가 무엇인가?
No reason to avoid.
저녁 간식. 좌욕하고 왔어요.
오, 잘 먹겠습니다. 지금 5시인데 너무 아래가 아파서 오빠 깨워서 주사 놨고 얼음찜질팩 달라고 해달라고 해서 깨웠는데 마침 피검사 해야 될 때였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철분 부족한지 아닌지 피검사 한번 하고 왔어요. 이거는 어제 수액 맞은 자국이고 이거는 여기 처음 오자마자 반응 검사 했던 거 근데 아직 못 씻었네요.
어, 그러네.
헐, 나 이렇게 부은 적이 없는데?
어, 도라에몽 됐네.
왠지 피검사하는데 주먹 쥐세요 하는데 안 쥐어지더라고. Good morning. 아침입니다. 오늘도 미역국. <laughs> 완전 깨끗하게 먹었어. 병원 밥이 왜 맛없다는지 모르겠네. 나한텐 간이 딱인데. 햇살이 우리 어딨니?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기.
어.
어머, 내가 오빠를 낳아서. 붓기도 빠졌어. 얼굴 쪼만해진 거 봐.
어, 어, 이런.
아니, 얼굴이 더 작아졌어.
이런.
어머, 얼굴 조망만해진 거 봐. 또 약국, 또 미역국. 하지만 나는 미역국을 좋아하니까. 햇살이 날이 갈수록 예뻐지네. 이틀밖에 안 됐지만.
하루 안 돼?
<laughs> 하루 지났지만. 아니, 하루만 어떻게 저렇게 얼굴이 더 주먹만해져?
응.
오빠 대박이지?
어.
<laughs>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엄마 닮아서 엄청 잘 먹어요. 아이고, 아이고, 뭐가 불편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먹었어? 햇살이도 이렇게 잘 먹던데.
우리가 늦게 갔어.
엄청 급하게 먹어. 막 거의 원샷을 때려. 막, 이게 막 여기 이렇게 흘려가면서 이래가지고 쫙쫙쫙 먹어.
허겁지겁. 어. 구.
완전 원샷이야. 약간 맥주 빨리 마시기 대회 때 막 흘려가면서 막 엄청 들이키잖아.
응. 응.
거의 그 속도로 먹더라고 얘가.
음.
따뜻하게.
이거 어떠세요?
무릉도원이세요? 온도가 안 느껴지는데요?
어떻게?
뜨거워. 아니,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요.
오, 살짝 뜨거워요. 약간 뜨거운데?
어휴, 따뜻하게 해야 된다니까.
<laughs> 오, 되게 좋다. 오빠가 나 머리 감겨주다니. 오. <laughs> 오. 아니, 이거 이렇게 해줘야지.
아, 이렇게?
응. 아니, 이건 내 얼굴이잖아. 내 얼굴을 왜 비벼.
어? 얼굴에도 물 있어. 응.
오늘 너무 좋다.
어.
햇살이도 보고 머리도 감고.
머리도 감김 당하고.
응. 근데 왜 이렇게 밥 시간이 빨리 돌아오지? <laughs> 짠. 클리어. 참 잘 먹는 것도 복인 것 같아서 감사하네요.
으로 나선다는 각오입니다.
간식이에요. 죽.
스마커선 이후 부상 변수 없기 때문에 중국전 선발 베스트 11은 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뉴스도 보고 쉬는 중.
공격진의 조규성.
7시 한 40분인데 신생아 우리 아기 몸 확인하러 오라 그래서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맵기 순삭 중. 정말 잘 먹는다. 이제야 찍어보는 방 모습입니다. 여기가 이제 제 침대고, 요거 높이는 조절이 되는 리클라이너인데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불 그냥 까는 거 오빠용으로 가져온 건 제가 깔고 잤고, 오빠 매트리스가 더 좀 푹신하더라고요. 여기 공기청정기랑 다리 마사지 해주는 일회용 뭔가 그거 커프 같은 게 있는데, 저는 첫날 무통주사 때문인지 너무 다리가 간지러웠어서 이거 착용하자마자 막 미치겠다고 하고 빼버리고는 안 한 것 같아요. 여기 옷장 있고, 여기 냉장고 있고, 여기 싱크대 있고, 저 진짜 요 회음부 방석은 진짜 필수. 이거 없었으면 앉지도 못하고 밥도 못 먹었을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여기 온도 조절하고, 여기 화장실, 샤워실 이렇게 있고, 들어오는 문이에요. 여기가 이제 창밖 풍경인데, 근데 몰랐는데 저 멀리 회사가 보이더라고요. 짠. 이제 10시에 담당 주치의쌤한테 아래층 내려가서 초음파 받고 이제 회음부 괜찮은지 검진 받으러 가요. 그리고 11시에 이제 애기 데리고 조리원으로 퇴원합니다. 2박 3일 잘 있었다. 진짜 그냥 시간이 폭풍같이 그냥 순삭되네. 이럴 수가.
배가 바로 다 쏙 들어가는 게 아니다. 임신한 이 정도면 우리 발리 여행 갔을 때 정도 아닌가?
그 정도야.
딱, 아니, 임신 중기 정도 때. 틀이 이쁘다.
오.
응. 올해 연말은 잠은 부족하지만 행복은 3배가 되겠군.
100배.
100배. 난 3배 해놓고 2의 세제곱이라고 하려고 수정하려고 그랬는데 오빠는 100배라 그랬어.
통이 크다 내가.
<laughs>
가자.
아빠가 간다?
아빠가 간다.
이게 나는 어제 그래도 안 와봤는데 오빠는 출산하고 처음 보니까 이게 다르구나.
나 완전 어깨 이렇게 돼 있어. 내가 단차가 보고 할 때는 이렇게 절대 안 떨리는. 잘생겼어? 햇살이가 잘생긴 아빠 봐야지. 괜찮아? 맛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머리를 선생님 머리를 뽀얗게 비껴져가지고 얼마나 이쁘게 이름도 너무 잘 지었어.
아.
내가 햇살이 오늘 기도해 주면서 햇살아 네가 있는 곳에서는 빛이 날 것이고 따뜻함과 부드러움이 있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것이고 너는 어디 가든지 주인공 될 것이고.
와, 너무 좋은 말이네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햇살아.
네.
네네네. 잘 잡으셔야 돼요.
네.
잘 자고 있구나.
운전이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아이고, 편하게 들어.
어? 어이, 안 돼. 나 지금 긴장 만빵이야. 얘가 자꾸 소리를 내.
그래? 끙끙대?
응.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햇살아, 고생 많았어.
미안해. 힘들지. 힘들지, 빨리 가자.
조금만 기다려. <laughs> 그냥 가도 돼.
<laughs> 진짜.
이렇게 느는 게 안 가도 돼.
괜찮아?
이제 우리 데리고 다녀야 될 텐데 병원도 와야 되고. 바짝 긴장한 오빠. <laughs> 긴장 풀어. 오늘 가서도 뻗겠네, 긴장해서. 뭐 하는 거야?
보고 있어.
짜잔. 산후조리원에 왔습니다. 방금 오리엔테이션 한참 듣고 끝나고 왔고요. 여기 산후조리원으로 결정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햇살이란 말이야. 이 채도, 채광. 그래서 이렇게 하늘이 잘 보입니다.
야.
지금 밥이 왔어요.
야.
<laughs> 저녁은 신청할래? 미리 신청해놔.
당연하지.
일주일, 아니 2주일 동안 잘 부탁해.